저는 취미가 좀 다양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양한 취미 중에서 여행하는 것도 상당히 좋아하는데, 음, 직장 생활할 때 그때는 해외 출장 가면 어, 일을 하러 간다 이런 것도 있지만은 여행을 한다 이런 것 때문에 어, 상당히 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줌이나 이런 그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회의를 하고 출장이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어, 과거에도 뭐 그 줄어드는 그런 추세였죠. 그렇지만 해외 출장 가는 기회가 그래도 좀 있어서 아, 그때 뭐 여행도 좀 하게 되는 이런 거가 있었죠. 그래서 여행을 하게 되면 아, 와, 공부를 해야지 뭐 이런 동기부여도 되고 그랬었는데, 그렇다고 이제 어학 공부를 또 실천하는 사람은 또 몇몇 사람 빼고는 어, 출장 가서 아, 어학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실천을 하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퇴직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선배들이 퇴직하는 거를 좀 보지 않습니까? 그때는 음, 어, 퇴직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은 마음을 어, 갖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이제 나한테 어, 금방 다가올 거라고 그런 느낌을 좀 갖지는 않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퇴직하기 전에 어, 퇴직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예방주사를 어, 좀 여러 번 맞은 케이스입니다. 예, 가장 먼저 예방주사를 맞았던 게, 음, 천구백구십이 년, 꽤 오래됐죠. 구십이 년도에, 음, 그때 저는 지방에 있었는데, 어, 조직 개편을 하면서 그 지방의 사업장을 축소한다, 아, 이런 것 때문에 그때가 상당히 많이 힘들었던 때였던 거로 기억이 됩니다. 그때 이제 서울로, 어, 본사로 교육부서로, 어, 인사이동해서 왔지만, 어, 사실 서울로 오고 싶지 않았습니다. 지방에 있다 서울로 온다고 하면 뭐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다 보니까, 어, 오고 싶지 않았었는데 이미 결혼도 한 상태고 아이도 있었고, 음, 근데 그때 그 사무소가 폐쇄되면서 지사로 일부 인원이 가고, 그리고 이제 서울로다가 이동하는 인원이 발생됐었죠. 그때 저는 이제 지사 근무하는 걸로 이렇게 계획이 돼 있었는데, 어, 사무실에 같이 근무하던 사람이, 어, 지사장을 찾아가서, 어, 자기는 이제 서울로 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걸 이제 전에, 어, 차 타고 가다가 이제 맞은편에 오는 차가 탁 서길래, 어, 지방은 이제 도로가 좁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 뭐 무슨 무슨 그 주임이, 어, 지사장 그 저기 뭐 양주 사들고 찾아갔다고 부부가, 어, 그래서, 아, 어, 뭐 나도 좀, 어, 찾아가는 게 좋지 않느냐 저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음, 전 그런 걸 <laughs> 못하고 그냥 이제 서울로 발령 났죠. 근데 돌이켜보면, 어, 그게 저한테는 또 다른, 어, 점프업을 하고 자기 개발을 하고 이런, 어, 동기가 됐던 것 같아요. 하여간 그때 첫 번째 예방주사를 맞고, 두 번째 예방주사는 아이엠에프 때 예방주사를 받았죠. 아이엠에프 때 뭐 어느 기업이든지 뭐 많이 조직 개편이 있었고, 그리고 뭐 일부 기업은 또 그때 문을 닫기도 하고 했었는데, 저희도 뭐 많은 인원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적지 않은 인원들이 그때 이제 퇴사를 하게 됩니다. 그때 퇴사하는 선배님들을 보면서 어, 좀 안타깝다. 어, 퇴사할 때, 어, 좀 준비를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갖기는 했죠. 근데 이제 그때 실제 갖는 것보다는 나중에 이제 선배 중에서 남대문 옆에 그 옛날에 동방프라자라 그랬는데, 어, 거기 공원에서 이제 전화가 왔어요. 선배님한테 차 한잔 하자고. 그래서 내려갔더니, 음, 자기를 회사에서 왜 쫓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표정과 목소리와 이러한 데서 상당히 섭섭함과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었고, 그때, 어, 퇴사에 대한 거가 누구나 다 올 수가 있는 거구나. 음, 그리고 어느 정도 준비가 안 되면, 어, 좀 막상 퇴직하면, 어, 수입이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그때 잠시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만 해도, 어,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했지만 많은 준비는 하지 못했어요. 어, 그러다가 이천, 이천팔, 구년도 한 십 년 주기로 이제 그런 게 발생되는 것 같은데, 이천, 어, 아이엠에프 이후에 한 십 년 정도 있다가, 음, 그때 조직 개편이 또 한 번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는 저보다 한 오 년 정도 그러한 선배님들이 이제 퇴사하는 케이스였죠. 그래서, 어, 저보다 가까이 있는 분들이 퇴사를 하다 보니까, 음, 좀 더 피부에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어, 어, 퇴사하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은 더, 어, 깊게 생각한, 어, 계기였던 것 같아요. 어, 차가 앞에서 알짱알짱합니다. 음. 어, 그 이후에 이제 저는 퇴사 계획에 대한 거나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지만, 아무래도, 어, 교육을 수강을 하거나 내일 배움 카드나 이런 걸 만들어서, 어, 이제 교육을 수강을 한 케이스인데, 어, 대기업이나 이런 데는 그 내일 배움 카드 만들어도 사십오 세 이후가 돼야지, 어, 교육을 수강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수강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저는, 어, 부동산에 대한 것, 이런 거 수강을 했었고, 그 다음에 직업상담사 이런 것을 수강을 했는데, 직업상담사를 수강한다 이런 것이 제가 상담사가 되겠다 이것이 아니라 퇴직할 때 퇴직한 사람을 상담하는 그런 케이스가 어, 직업상담사들이 많이 상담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실제 저 교육을 받는다고 하면 나에 대한 미래를 조금 더 명확하게 계획을 수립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어서, 어, 주말에 이제 그러한 교육을 수강을 했고, 어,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게, 어, 창업 지도사 과정을 수강을 했습니다. 그 창업 지도사가 저한테는 특히, 어, 많은, 어, 준비와 그리고 창업에 대한 생각을 많이 갖게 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이천십팔 년도 말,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가 시작되면서 저는 이제 임금 피크를 맞이합니다. 임금 피크가 되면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팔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제 임금이 떨어지는 이러한 케이스인데, 어, 우선은 임금 피크가 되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계속 근무를 해요. 한두 명 정도 이제 퇴직을 하고, 어, 저도 그때 이제 퇴직은 하지 않고 근무를 하면서 이천십구 년, 어, 이 되는 이천십구 년, 어, 이천십팔 년 말, 이천십구 년 초, 요때 이제 겨울에 휴가를 떠납니다. 휴가를, 음, 퇴직에 관련되는 책을 사들고 휴가를 떠나서, 어, 퇴직을 할까 말까를 많은 고민을 하다가 그때, 아, 퇴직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저에 대한 미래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때 계획 세운 게, 음, 지금도 이제 시트에 있는데요. 와이프에 대한 나이, 나의 나이, 그리고 이제 아이들 나이 이런 거를 쭉 적고, 어, 필요한 경제적인 것 이런 걸 연도별로 내 연령대별로 쭉 적고, 퇴직을 했을 때 수입이 확 줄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계획을 잡았던 케이스고, 그리고 내가 퇴직하기 전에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런 걸 계획을 잡고, 퇴직하기 전에 준비한다고 하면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계획을 잡았는데, 어, 그때 퇴직할 때, 어, 계획 잡은 것 중에서, 어, 퇴직하기 전에 책을 써야 되겠다, 아, 이런 계획을 잡았었는데 책을 두 권 쓰겠다 이랬는데 <laughs> 막상 한 권만, 어, 쓴 케이스입니다. 그 책 쓴 게 저한테는 많은 도움이 됐던 부분인데요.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이천십구 년 초가 되면서, 어, 회사에서 인원을 뭐 대폭 감축하겠다 이런 것이 인터넷에도 막 나왔어요. 전체 인원에, 어, 이 아시아 쪽에 글로벌 컴퍼니니까 만 명 정도를 축소하겠다. 이게 이제 인터넷, 인터넷 검색하면 쭉 나왔었는데, 그때 그, 어, 마더 컴퍼니의 그 회장님이 쓴 책을 제가, 어, 구매를 해서 교보문고에다가 구매를 하니까, 어, 한 일주일 있다가 오더라고요. 예, 해외에서 이제 책을 받아서 오니까. 그래서 그 책을 읽어보니까 이분이 과거에 그런 그 상황이 발생됐을 때 인원을 축소해서 성공한 경험을 가지고 <laughs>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또 읽고, 그리고 아, 퇴직에 대한 거를 확실하게 마음을 가졌죠. 그리고 이제 기업에서 퇴직자에 대한 희망 퇴직자를 봤는데 막상 희망 퇴직서를 바로 제출하지는 않았어요. 한번 아, 희망 퇴직하겠습니다 말을 뱉어버리면 나중에 회수할 수가 없다 보니까, 아, 번복할 수 없다 보니까, 음, 퇴직해야지 이런 마음은 가졌지만, 어, 나름대로 단계적으로 이제 준비하다가 한 육 개월 놔두고, 그리고 이제 퇴직에 대한 거를, 음, 퇴직서를 제출을 합니다. 그때 퇴직서를 작성을 하면서, 음, 그 마음이나 이런 것들을 제 유튜브 영상에도 올린 그런 게 있는데, 하여간 벌써 그게, 아, 오 년이 됐습니다. 오 년 후에 무엇을 합니까? 이렇게 하면 지금은 이제 강의하고 컨설팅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이제 강의하러 왔는데요. 어, 이제 이동을, 어, 해서 준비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어, 대학에, 음, 어, 평생 학습원에, 어, 강의를 하러 왔습니다. 어, 십 주차 강의를 하는데요. 어, 그 중에서 이제, 어, 오늘이 칠 주차가 됩니다. 한 십이월, 십이월 한 중순 초 되면은 이제 그때까지 강의가 진행이 됩니다. 하루에 한 네 시간 반 정도 이렇게 강의가 진행되는데, 어, 현재 강의를 진행하고 이런 그 퇴직 후의 삶을 살면서, 앞으로 오 년 후는 어떤 <laughs> 모습을 하고 있을까? 예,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그 오 년 후에 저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또, 어, 나중에 돌아보면 또 아쉬움이 발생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 년 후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가 현재 제가 또 무엇을 준비하고, 어, 무엇을, 어, 자기개발이나 뭐 이런, 어, 개인 비즈니스나 이런 걸 어떻게 하느냐가 저 일 년, 오 년 후에 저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 예, 하여간 오 년 후의 모습도, 어, 다시 한번 그려보면서 계획서를 한번 작성해 봐야 되겠다, 아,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